오늘도 안전한 산행을 위해 산불 발생 시 행동 요령을 알려드립니다. 산불을 발견했을 경우 산림청 혹은 소방서, 경찰서 산림 관련 부서에 최대한 빨리 신고해 주세요. 작은 불씨의 경우 외투나 흙으로 덮어서 진화해 주세요. 산불 진행 방향에서 벗어나 산불보다 낮은 장소로 대피해 주세요. 만약 대피하지 못한 경우 바람을 등지고 주변의 낙엽과 나뭇가지를 제거한 후 최대한 낮은 자세로 엎드려 주세요. 마스크나 젖은 수건으로 입과 코를 가리고 대피해 주세요. 안전한 등산을 위한 산불 발생 시 행동 요령 꼭 기억하고 지켜주세요.